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누나가 그 우족탕 이거를 끓여다 줬어요. 그래서 우족탕 여기 국물이 이제 남았는데 먹고 있다가 마트에 갔더니 바지락 무슨 술찜면이 나왔길래 이거 넣고 끓여 먹어보려고. 한번 오늘 저녁은 우족탕 바지락 술찜면이 되겠습니다. 우족탕 바지락 술찜면. 어? 호! 호! 와, 바지락이 들어있어요. 저는 바지락 술찜면 해가지고 뭐 바지락 무슨 맛이 나는 건가? 바지락 뭐 이런 뭐가 들어있겠지 했는데 진짜, <laughs> 진짜 바지락이 들어있어요. 와, 대박. <laughs> 와, 와, 바지락. 와, 오, 진짜 신기하네. 바지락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처음 봤어요. 괜찮겠지? 안 상했겠지? 아무튼. <laughs> 그래서 여기, 아이고, 여기 막 물이 흐르네. 물이 막 바지락 물이. 그래서 뭐 넣으면 되겠죠? 아, 안 식고. 분말 스프랑 고춧가루, 파 이런 거 들어있고요. 분말 스프는. 아, 그리고 이렇게 뭔가 걸쭉한 액상 스프가 들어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우족탕 바지락 술찜면이 되겠습니다. 독특한 우족탕 바지락 술찜면. 바지락이 딱 3개씩 들어있네요. 근데 진짜 바지락 향이 나네요. 가짜 바지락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바지락인 것 같아요. <laughs> 짭짤하려나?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을. 어우, 짜. 짭짤해서 물 좀 넣고요. 바지락이 벌어졌네요. 바지락이 벌어졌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바지락 술찜면, 우족탕 바지락 술찜면. 이렇게 보시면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파.
끝. 엄마 거 조금.
좀 변형했지.
오늘 재밌게 한다잉.
이거 밥 말아 먹어. 아니, 면 조금 먹고 싶은데.
메뚜기가 최고 지금.
바지락 들어있어.
어?
그 라면을 샀는데 바지락 무슨 술찜면이라는 걸 샀어.
응. 응.
새로 나왔길래. 근데 바지락이 3개씩 들어있어.
어?
바지락 들어있어. 여기다가
뭐야, 씨. 메뚜기, 아이고. 큰일 났다.
군게임 바지락이.
바지락, 라면에 바지락이 들어있어.
응.
진짜 바지락이 들어있어. 잘 먹겠습니다. 우족탕 국물에.
메뚜기 탈락. 아이고. 내 시간 계속 가고 있어. 메뚜기.
엄마가 요즘 만드신 겉절이입니다.
어. 얘 지워둬도 틀렸다.
걸렸어? 쉬워?
저기 강진이 앉아있는 데서 있잖아. 일어서면 시간이 계속 가. 저 앉아야 시간이 안 가거든.
음. 음.
이게 시간이 제로가 되지.
그냥 가면 안 돼?
그러면 노란 입고 탈락돼 버려.
맞아.
오. 이게 빨리 앉아야 되거든.
지금 11초 남았다. <laughs> 아니 11분.
덕주도 왜 섰어?
지우도 걸렸다니까. 지석진도.
오늘 저는 재밌게 해 지금.
그래?
응.
그걸 또 지금 <laughs> 메뚜기. 안 또 못해. <laughs> 시간 없는데 조금인데 지우한테 가위바위보 져갖고 또 일어서 해야 돼.
됐어. 엄마는 이놈만 먹어.
안 맵지?
응.
야 이거 씨. 허경은. 아이고. 응?
바지락 들었단 게?
이거 금방 깜짝 놀랐지.
세 개씩 들었다고 하자니 우리 엄마도 세 개 건져놨어.
근데 난 안, 형한테 많이 들어갔을 거야, 아마.
너는 없네? 너는 없네? <laughs> 난 세 개 건져놨어.
또 졌어. 메뚜기에서.
어떻게 바지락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 라면에.
끊으라고.
이게 상하지 않나? 바지락은?
응.
야 이거 메뚜기 또 걸렸네. 다급해 다급해 지금. 해놓고 지 이름을 눌러버려서 또. <laughs> 아이고. 상대를 지정을 해야 하는데 지 이름을 눌러. 여섯 하고 했는데 이제 2분 남았다. 봐봐, 재석거 시간 나오지 2분 16초 남았어.
뭔가 하나도 모르겠네.
모르겠어, 이런 사람도.
이게 뭐.
성화는 저렇게 잘하는데.
주알기 이게 뭐예요? <laughs>
또 메뚜기 또 걸렸어. 박자무시였고.
아, 팀 대 팀으로 하는구나.
원래 흰 팀, 파란 팀 했는데 옷을 벗었어 지금. 종국팀 승리. 아, 그 조끼를 입었는데 벗어버렸어 지금. 두 명 놓고. 이거 룰렛 돌린다? 한 시간 걸었어. 얘 2시간. 여유가 많거든. 내저렇게 불쌍하게 나 한 시간만 주라고.
꽝.
아니 저 나오는 대로 해야 돼. 남한테 가져오기도 있고 남한테 주기도 있고. 우와, 투자한 만큼 다른 멤버에게 시간 뺏기.
바지락이 여기 들었네요.
이게.
한 시간은 뺏어와. 누구한테? 누구 거 뺏을 거야? 하나 보내. <laughs> 하나 보내. 이게 지석진 선택해봤어. <laughs> 60분 쳤지. 그럼 너 아웃 아니야? 지석진? 지석진 아웃이야. 41분밖에 없는데 한 시간 뺏은 게.
<laughs>
뭐 돌려. 아웃 됐는데. 뭐 돌려 뭐. <laughs> 근데 진짜 멍청하다 지석진이. 아까 엄마랑 그럴 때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좀 시작할 때. 폰트 저 이랬어 아주. 마 노란색으로 갈아입지? 심판 옷으로.
아, 나이가 많이 먹어서 그래.
그래도 일부러
나이가 52살이나 먹었는데.
그러고도 일부러 방송인 게 재밌게 하려고 그럴 수도 있지.
아니야, 쟤는 절대 그렇지 않아.
아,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저기서 반말로 욕했어 금방. 내가 알아서 임마. <laughs>
왜 노란 옷을 입어?
아, 어떤 사람은 저렇게 노란 옷 입기로 했던 건데 심판 옷으로.
아, 그래?
응. 지석진 첫 번째요.
좋네. 그거 못 담는 말?
카메라도 안 나온대.
그 방청객으로 들어가, 카메라원으로 들어가는 말?
카메라 안 잡히지.
우리는 봐. 얼만데? 아, 31분 46초.
아, 잘 먹었다.
꽝 나면 너는 아웃이다, 자동으로.
꽝이네, 꽝이야. 꽝이 아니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1등에서 20분. 1등 누구야? 허경원 3시간 8분.
어허.
아, 1시간 23분. 우와. <laughs> 작가 힐급 뭘, 에라이. 김종민 것만 시간을 다른 단가 다 보여줬는데 물음표 점점 물음표 점점 그렇게 해놨어. 세 개를.
꽝이야, 꽝, 꽝, 꽝,
왜?
몰라.
꽝이야. 아이고, 넘어갔다.
봐봐. 그지? 한 단지 50분 뺏어왔어 금방. 세차는 50분 투자.
밥 말아 먹어, 생각나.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우와, 꽝 안 갔어. 투자한 거 두 배만큼.
야,
이게 제대로다.
와.
재수 튀었다, 너.
음.
100분 먹었어, 100분.
우와.
50분 째져갖고 2시간 53분으로 들어왔어.
아,
제일 좋은 거네.
우와.
진짜 가상안전하네, 엄마가 양세찬 전화번호 좀 달라고 한대.
왜? 아,
사오삼할란가 봐.
저기
사고 삼고 싶다고?
전소민 있잖아, 걔네 엄마가.
어.
딸 보고 다 전화번호 좀 따달라고 한대.
핸드폰 너 맨날 통하는 거구만.
사위 삼고 싶대?
응?
사위 삼고 싶대?
자들들 둘이 좋아한다고 하거든.
얘 전화번호 좀. <laughs> 옐로우 왕코. 배뜨기 1분 44초 남았어. <laughs> 어떡해. 최종미수 이름표 듣기 레이스.
앉아도 저렇게,
뜯어오면 절반 뺏어올 수 있어, 시간을.
어?
이름표 뜯으면.
오늘 저녁 특별히 재밌게 오는마.
어메.
왜 그래? 아, 많은 사람은 또 뜨면 안 되는구만. 아이고. 1분 44 남네. 손은 잡았을 때는 합쳐져 버리고. 와, 손을 잡고 뜯으면 되고. 못 뜯었을 때 아까 시간이 모자란 사람이 못 뜯기로 됐잖아. 질문. 너는 힘 빠진 게 지석진은 <laughs> 관심 없은 게. 너무 하고 싶은데. 근데 너무 하고 싶은데 자기는 <laughs> 못 하는 게 지석진은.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는 계속 먹겠습니다. 아직 남았어요.
안녕. 안녕.